안녕하세요. 오늘은 포코폰으로 4K 영상을 찍으면 얼마큼 좋은 영상을 찍을 수 있는지, 얘가 원래 이제 흔들림 방지가 4K 없는데 없어도 뭐 슬라이더 같은 거 사용하고 뭐 삼각대 같은 거 사용하면은 오히려 흔들림 방지가 없어서 방해가 안 될 수 있습니다. 아무튼 영상 찍었는데 한번 보러 갑시다. 네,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영상을 제작하는데 맞는 도구가 있으면은 오히려 OIS나 EIS가 없는 게 좋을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이 똑같은 이게 싸구려 스마트폰 슬라이더인데 이거를 픽셀 2를 사용해서 하면은 얘는 EIS, OIS 둘 다 있는데 이걸 끄지를 못해요. 그래가지고 오히려 슬라이드 샷을 못해요. 방해가 돼가지고 흔들림이 나와요. 여기서 흔들림 방지되고 이건 흔들림이 아니라 슬라이드를 하는 거기 때문에. 근데 포코폰 삼각대를 사용하거나 슬라이더를 사용할 때는 오히려 더 영상을 만드는 데 좋을 수 있습니다. 아무튼 좋은 하루 되시고 언제나 오늘.
홀 눌러줘.
여기 눌러. 구독하세요.